클로버는 우리가 흔히 토끼풀이라고 부르는 식물로 콩과에 속하는 다년생 초본식물입니다. 유럽이 원산지이며 주로 목초로 재배되다가 현재는 야생화되어 전 세계적으로 널리 퍼져 있습니다. 꽃은 작고 하얀색 또는 붉은색 꽃이 빽빽하게 모여 핍니다. 꽃은 향기가 좋아 벌들이 많이 모여듭니다. 잎은 대부분 세 장의 작은 잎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간혹 네 개 이상의 잎이 달린 돌연변이도 발견됩니다. 클로버 잎의 상징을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 잎은 희망, 두 번째 잎은 믿음, 세 번째 잎은 사랑. 이 세 가지의 의미가 합하여져 세잎클로버는 행복을 상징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행복의 도가니 속 세잎클로버 밭에서 네잎클로버 잎을 찾는 경우가 왕왕 있지요. 네잎클로버의 의미는 행운을 상징합니다. 또한 네 장의 잎을 넘어 다섯 잎의 클로버는 일반적으로 재물이나 돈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무심코 밟고 지나가는 세잎클로버의 행복을 되새기며 지금 자신이 만나는 일상적인 삶이 행복이라는 귀한 사실을 기억해 봅니다. 매일을 기쁘고 행복하게 살아가며 자신의 자리를 밝게 빛내고 싶어지는 휴일 오후, 담양 관방제림 클로버 가득한 들판에 서서 클로버를 바라보며 평범한 일상이 주는 평화로움에 감동을 느끼는 순간이었습니다.